안녕하세요. 피트니스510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대표 김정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공복 다이어트, 진짜 공복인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이렌 소리가 울리네요. 어디 좀 뭐 안 좋은 일이 벌어진 것 같은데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자, 우리 그 다이어트를 할 때 보면은 유산소 운동을 합니다. 유산소 운동, 이제 특히 오전에 공복 유산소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제가 이전에 일반인들의 잘못된 다이어트, 올바른 다이어트의 정석, 다이어트, 그리고 이제 선수, 보디빌딩을 대회를 준비하는 선수들을 위한 다이어트, 과학적 이론에 근거를 해서 설명을 드린 동영상을 한번 촬영을 했었습니다. 이전 동영상들 한번 찾아보시면 있고요. 자, 오늘은 그 다이어트 과정 중에 공복 유산소라는 게 있습니다. 공복. 자, 아침을 안 먹었으니까 공복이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식사를 안 했으니까 공복이야. 자, 이때 유산소를 하면은 지방을 많이 쓴다더라. 그래서 유산소를 했어요. 근데 지방을 많이 못 뺐어요. 자, 그 이유가 뭘까요? 자, 그분의 생활을 지켜보니까 저녁에 뭐 친구분들하고 치맥을 먹던지 삼겹살에 소주를 드시고는 1시, 2시에 집에 들어와서 잡니다. 그러고는 아침에 힘들지만 눈을 떴어요. 그리고 이제 헬스장이나 피트니스 클럽을 갑니다. 그리고는 아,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을 안 먹었으니까 지금 공복이야. 유산소랍니다. 지방을 못 써요. 그리고 그 다음날 저녁 늦게 또 출출하니까 뭘 또 드세요. 그러고는 아침에 일어나서 또 아침 공복 유산소만 빠지니까 합니다. 또는 이제 저녁 식사를 되게 늦게 하시는 분들, 뭐 예를 들어서 학원 강사님들 같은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저녁에 끝나고 11시, 10시 늦게 이제 마감을 하시고 집에 가시던지 아니면 또 동료분들과 식사를 하시는데 늦게 드시는 분들, 그리고 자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또 아침 식사를 안 했기 때문에 공복이구나 하고 또 유산소를 합니다. 하지만 공복이 아닌 거죠. 자, 이제 제가 뭘 얘기해 드리려는 건지 아마 아실 겁니다. 자, 공복 유산소의 정의는 아침을 안 먹었다고 해서 공복이 아니에요. 우리가 저녁에 예를 들면 뭐 운동을 하던지 운동을 저녁에 뭐 저녁 식사 이후에 근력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유산소 운동을 하고 뭐 이제 소량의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먹었다. 그리고는 이제 잠자기 전에 좀 활동을 하고 수면을 취하면서도 칼로리가 써져요.
또는 운동을 안 하는 분들도 저녁 6시, 7시에 마지막으로 저녁 식사를 하시고 TV도 보시고 가족과 대화도 하고 컴퓨터도 하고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땅땅 게임도 좀 하고, 자, 그렇게 해서 생활을 하고 주무시면은 우리는 핸드폰처럼 우리가 잠들면 절전 모드가 됩니다. 절전 모드. 그래도 절전 모드도 배터리를 쓰죠. 사람도 똑같습니다. 우리 세포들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제 수면을 취하는 동안에도 계속 열량을 씁니다. 그래서 조금 이른 시간에 또는 이제 운동 후에 소량의 탄수화물, 단백질, 그거를 잠자면서 이제 소모를 시켜주는 거죠. 그러면 아침에 기상을 하게 되면 우리 몸의 신체에는 이제 열량이 거의 이제 없습니다. 다 떨어지죠. 그러면 거기서 첫 번째 식사를 하고 또 운동을 할 수 있고요. 아니면 여기서 운동은 근력 운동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공복유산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자면서 열량을 썼으니까 몸에 에너지가 없으니까 이제 유산소를 하시면 지방을 바로 쓸 수 있는 확률이 증가하는 거죠. 하지만 회식이라든지 친구분들하고 어떤 식사를 하고 저녁에 늦게 한두 시까지 막 드시고는 삼겹살에 소주 딱 마시고는 아, 자, 나왔더니 앞에 또 호프집 있어요. 자, 우리 2차 갑시다. 갔다가 또 나와서 슈퍼 가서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그러고 집에 왔더니 한 3시예요. 아, 피곤해. 내일 아침에 유산소 해야지 하고 자서 일어나서 아침에 가서 유산소. 그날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먹은 막대한 양의 칼로리를 써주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방을 못 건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복유산소라는 거는 우리가 조금 이른 시간이나 운동 후에 소량의 탄수화물, 단백질을 먹고 충분히 이제 수면을 취했을 때, 아침이 되었을 때 우리 몸의 신체의 에너지가 어느 정도 이제 다 소모가 된 상태, 그 상태를 가지고 이제 유산소를 하게 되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오전 공복유산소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녁에 너무 늦게 뭐 드시고 해서 그걸 다음날 아침에 하시면 그 전날 먹은 거 쓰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이런 공복 유산소의 정의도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시면은 그 내가 유산소 하기 전날 저녁에 어떤 스케줄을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회원님들 중에 이제 특히 뭐 오전에 이제 공복에 와서 유산소를 해주십시오 하고 이제 권장을 해드리고 또 실제로 와서 하시는데, 그분들 중에 이제 대부분 저녁에 뭐 좀 늦게 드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또 간혹 제가 아는 분들도 또 계시는데 뭐 회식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 그런 경우는 아침에 이제 공복 유산소가 지방을 어느 정도 조금 쓰기는 쓰겠지만 전반에 이제 전날에 먹은 어떤 칼로리를 소모를 시켜서 이제 추가적인 지방이 누적되는 거를 좀 막는 효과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방도 조금 쓰겠죠. 자, 그래서 이제 뭐 아침에 공복 유산소라고 해서 우리가 유산소를 뭐 아침에 1시간만 하십시오. 1시간 넘어서면은 근손실이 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얘기들도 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저녁에 좀 늦게까지 많은 칼로리를 드셨으면 다음날 공복유산소를 하실 때 전날 먹은 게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걸 소모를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뭐 1시간에서 1시간 반까지 시간을 좀 늘려서 이제 또 하셔도 된다는 거죠. 자, 진짜 공복유산소를 할 때는 몸에 기운이 없어서 강도 있는 유산소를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전날 어느 정도 충분한 늦게까지 열량 섭취를 많이 해주시고 하는 공복유산소는 힘이 넘치실 거예요. 그러면 이 생각하십시오. 아, 어제 먹은 게 이렇게 아직 남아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공복유산소 쉽게 설명할 수도 있겠지만 예를 들면서 조금 이해가 되게끔 우리가 뭐 내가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공복유산소를 할 때, 아, 공복유산소는 무슨 원리에서 해야 되고 이렇게 하면 잘못되는구나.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되짚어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또 이야기들, 과학적인 어떤 이론에 근거를 해서 운동에 대한 어떤 기술과 노하우라든지 더 새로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저는 피트니스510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대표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